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레복 안에 입기 좋은 속옷을 추천할 거예요. 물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발레복 안에는 원래 속옷을 입는 게 아니다, 전공하는 학생들은 물론 취미로 하는 사람들도 속옷을 안 입는 게 좀 일반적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때에 따라서 속옷을 입어야 할 때도 있고 또 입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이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생리기간인데 내가 패드형 생리대를 사용한다 라든지, 아니면 그냥 아, 오늘은 왠지 속옷을 벗기 싫은 그런 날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어떤 속옷을 입는 게 좋은지, 그리고 어떤 속옷은 여전히 별로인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물론 나는 속옷을 그냥 안 입는다, <laughs> 아니면은 나는 속옷을 입지만 팬티가 레오타드 밖으로 보여도 아무 상관없다 라면 이 영상을 볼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 입은 티가 안 났으면 좋겠어 하는 분들이라면 계속 봐주세요. 일단 추천하지 않는 것부터 얘기해 볼게요. 첫째, 사각형 속옷들 있죠. 사각형은 당연히 레오타드보다 밑으로 내려오니까 티가 나겠죠? 그런 건 비추천이고, 둘째, 라인이 너무 명확하게 드러나는 속옷들이 있어요. 속옷 겉 라인이 너무 도드라져 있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무슨 리본이 달려 있거나 비즈나 각종 액세서리가 들어가 있는 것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외로도 추천하지 않는 게 바로 티팬티라고 부르는 것들이에요. 그것들은 입으면은 전혀 티가 안 날 것 같잖아요. 근데 티가 나고 안 나고와 별개로 애초에 이 티팬티라고 나온 것들은 운동하기에 좋은 속옷은 아닌 것 같아요. 발레뿐 아니라 어떤 운동을 할 때도 이렇게 내 몸과 속옷 라인이 마찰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활동을 할 때 입기에는 추천하지 않는 속옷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속옷들을 추천하느냐? 짠! 이런 거예요. 옆 라인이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죠? 아무리 하이레그인 레오타드를 입어도 여기까지 올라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건 입었을 때 아무도 내가 입은 걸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막 발레를 하다가 아, 속옷 티날 것 같은데 하고 막 거울 봐야 되고 이럴 이유가 없다는 거죠. 또 이게 보면은 이 밴드가 입었을 때 막 티가 많이 나는 그런 도드라지는 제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속옷의 기능을 다 하면서 나는 편하면서 입었을 때 티도 나지 않아요. 사실 좋기는 이렇게 생긴 제품보다 이 옆면이 레이스로 마감된 제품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거는 진짜 전혀, 전혀 티가 안 나요. 여전히 편하면서.
예전에 빅토리아 시크릿에서 그런 제품을 샀었는데 이번에 다시 쇼핑하려고 보니까 그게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다른 제품을 사왔어요. 이것도 굉장히 유사한. 참고로 이런 제품들이 어떻게 찾으면 나오냐면은 스트링 비키니 팬티라고 찾으면은 많이 나와요. 아예 속옷 섹션에 보면은 그 모양별로 할 때 비키니 팬티라는 라인이 있어요. 그걸로 찾으면은 전부 다 옆부분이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이거든요. 이 굵기는 달라질 수 있지만, 그래서 그런 제품 중에 예쁘다, 마음에 든다 하는 걸 고르면 되고, 말했다시피 더 좋은 거는 이 끝부분에 박음질이 없거나 아니면 레이스로 처리된 것들, 그런 게 제일 좋다는 거. 이런 제품을 처음 입어보면은 뭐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어색할 수 있는데 입다 보면은 편해요. 이게 레오타드 입었을 때 티가 안 나니까 당연히 일반 옷 입었을 때도 라인 같은 게 티가 전혀 안 나거든요. 입다 보면 편해서 계속 저런 제품을 찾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끝!